교회든 가정이든 나라든 지도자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진짜 위기가 왔을 때 알게 됩니다. 지도자가 중심을 잡지 못하고 무너지면 모두가 흔들려 넘어집니다. 오늘 에스겔 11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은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1절에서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성전 동문으로 이끄십니다. 거기엔 이스라엘의 25명의 지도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 중에 이름까지 언급된 두 사람은 야아사냐와 블라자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정치인이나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영적인 영향력과 권력을 가진 백성의 고관들이었습니다. 하지만 2절을 보면 하나님은 그들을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이 사람들이 불의를 꾀하며 이 성중에서 악한 계교를 꾸미는도다. 그들은 공동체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않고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지도자는 공동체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지도자의 판단은 단지 한 사람의 선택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이 안전하다고 말했습니다. 3절 말씀에 이 성은 솥이요, 우리는 고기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솥은 예루살렘을 비유하고 고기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비유합니다. 그래서 이 비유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택한 백성으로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뜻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 중에도 우리는 안전하다, 걱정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말은 사실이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이미 떠났고 하나님의 심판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현실을 왜곡했고 백성들은 그 말을 믿었습니다. 거짓된 안정감은 결국 멸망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백성을 위하는 듯했지만 속으로는 악한 계교를 꾸몄습니다. 권력, 안일함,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진리보다 자신들에게 유리한 말을 선택했고 회개보다 정치적 계산을 앞세웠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교회, 공동체, 그리고 각자의 삶 속에서도 그런 유혹은 동일하게 찾아옵니다. 그러나 지도자는 영적 책임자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은 지도자를 단지 행정가나 리더로 보지 않습니다. 지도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 백성을 진리로 이끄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지도자의 말과 판단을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사실 우리가 목회자이든 부모이든 교사이든 지금 내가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지도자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사회에서 지도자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하는 지도자들입니다. 혹시 나는 지도자의 자리에 있으면서 진리를 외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보다 사람의 말을 더 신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지 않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 자신의 말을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도자가 바로 서야 가정도 교회도 이 시대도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진리인 말씀 앞에 늘 서 있어야 하고 항상 기도함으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지도자 자신의 판단이 사람을 살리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유익보다는 진리를 선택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지도자인 우리 자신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진리 앞에서 신실한 사람이 된다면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건강해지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